네, 육 번을 풀겠습니다. 지금까지는 다 이에프를 물어봤었는데 이번엔 특이하게 이에프를 주어주고요. 마지막에 에이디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네요. 이엑스로 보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항상 하던 대로 뭐 하겠습니까? 이 문제가 나오면 보조선을 이렇게 연결해 주십시오. 다르게 해도 상관없습니다. 근데 이렇게 연결할게요. 됐습니까? 그러면 삼각형이 지금 얘 삼각형이 나오죠. 그쵸? 우리 하던 대로 합니다. 이거는 이렇게 풀었어요. 이렇게 큰, 큰 삼각형, 얘는 작은 삼각형. 그쵸? 그럼 이 길이를 이용해서 뭐다? 이 길이를 알 수가 있다. 이해되셨습니까? 근데 여기서 좀 잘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게 바로 여기가 삼 대 사예요. 여기도 삼 대 사겠죠? 음. 항상 헷갈린 게 지금 삼 대 사를 이용하려면 안 됩니다. 왜냐하면 이 십이라는 변은요, 이 큰 삼각형이에요. 그래서 이 변을 이용해야 된다고요. 그래서 이 변하고 이 변을 연결시켜야 된다. 무슨 문제 알겠습니까? 어, 이 십이 포함된 거는 큰 삼각형이다. 따라서 이 변하고 뭘, 여기 작은 삼각형은 여기서 작은 삼각형 이렇게 구해야 된다는 거. 본인이 이거를요, 만약에 이렇게 쪼갰어. 그 다음에 여기를 삼이고 여기가 사겠죠. 삼 대 사겠죠. 근데 꼭 여기 삼 대 사로 하는, 여기가 삼 대 사인데 여기 십이야. 여기가 지금 모르죠. 지금 우리가 이거 구하려고 하는 건데 삼 대 사로 구해놓고는 네모 대 십을 써버려요. 이거 틀렸습니다. 이거 계속 낚여요. 말을 해도 계속 낚여요. 그 이유 왜 틀렸을까요? 삼 대 사면요, 이 사가 나타내는 삼각형은 바로 이 삼각형이에요. 본인이 써야 될 수치는 이걸 써야 된단 말이에요. 삼각형 나타낸다면. 근데 왜 십을 쓰냐? 왜 십을 써요? 사는 솔직히 삼각형도 아닙니다. 이 모양에서. 보세요. 여기서 삼각형 있습니까? 여기다 그려놓아야 돼요. 이만큼 비가 바로 사가 차지하는 비율이에요. 십을 사용하려면 이 삼각형을 이용해야 된다. 이 삼각형. 이거 삼이고 사기 때문에 여기 얼마다? 칠이다. 칠을 이용해야 된다고요. 칠, 칠. 삼, 삼 대 사가 아니라 삼 대 칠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. 이해되셨습니까? 어, 그래서 얘를 수정하면 삼 대 칠로 이용해야 된다. 이 십은 이 큰 삼각형이다. 삼하고 사를 더해주면 이 변이 칠이 된다. 삼 대 칠이 된다는 것을 이용해 주시고요. 문제를 풀면 어떻게 되냐면, 그러면 삼 대 칠은 얼마다? 네모 대 십이다. 그럼 칠 네모는 삼십이 되겠고요. 네모는 칠분의 삼십 이렇게 되겠죠. 여기가 얼마가 된다? 칠분의 바로 삼십이 된다는 내용입니다. 이 길이가. 그럼 이 길이는 어떻게 구하죠? 전체 육에서 빼주면 됩니다. 육에서요, 칠분의 삼십을 빼주면 칠분의 사십이고요. 육은 칠분의 사십이고 통분해주는 과정이죠. 그래서 칠분의 십이가 된다. 그래서 이 길이가 얼마가 된다고요? 바로 칠분의 십이. 됐습니까?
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이삼각형을 이용할 거예요. 이삼각형, 이삼각형. 여기 한번 갖고 와볼까요? 이삼각형. 여기다가 쭉 가보면요. 이렇게 해서요. 여기가 얼마다? 칠분의 십이가 되고요. 여기가 똑같이 삼, 삼입니다. 삼 대 삼입니다. 그쵸? 그러면 얘와 얘, 얘를 이용해서 얘를 구할 겁니다. 그럼 다시 보십시오. 또 여기서 삼 대 사라고 쓰는 학생이 있습니다. 작은 거니까 칠분의 십이 대 여기 x로 잡을게요. x다. 틀렸죠? 왜 틀렸을까요? 이 x는, 이 x는 보시면 밑변입니다. 이 밑변은 이 삼각형 아니에요. 삼각형 아니잖아요. 그쵸? 이 삼각형이랑 닮으면 바로 이 삼각형이 될 거 아니에요. 그쵸? 이 삼각형. 여기가 이변을 얘가 지금 이렇게 이용했다. 다시 이걸 그림으로 표현할게요. 큰 삼각형 이렇게 됐습니다. x고요. 그림 똑바로 그릴게요. 이렇게 해서요. 여기가 x고요. 그 다음에 여기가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작은 사각형을 쭉 이렇게 선생님 우리 처음에 닮음 배웠을 때 이렇게 했었죠? 그려보세요. 여기가 얼마다? 칠분의 십이고요. 여기가 삼입니다. 그럼 비교를 해보세요. 얘랑 얘를 비교해야 돼요. 근데 왜 자꾸만 이, 이 부분을 짜, 쫄른, 짜, 짜게냐고요. 왜 얘 닮음도 아닌 얘를 비교하냐고요. 얘를, 얘를, 얘 사를. 삼각형도 아니잖아요. 그쵸? 삼각형 모양, 이 똑같은 모양을 보셔야죠. 이 x에서 이 삼각형을 이용하니까 이 전체 얼마를요? 칠을 이용한다고요. 그러면 이렇게 쓰면 되죠. 칠 대 삼은, 어, 어, 칠 대 삼은 이거 대 이거 하면은 x 대 칠분의 십이. 곱해주겠습니다. 곱해주겠습니다. 약분이 되네요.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x는 바로, 어, 나누기 삼을 해주면 이렇게 나옵니다. 이해가 되셨습니까? 지금 계속 낚이고 있는데요. 뭘 낚이고 있다? 이거 지금 전체 삼각형이고 작은 삼각형입니다. 그쵸? 쪼개면요, 여기가 이렇게 되고요. 작은 삼각형은 어떻게 된다? 이렇게 된다는 거. 이해가 되셨죠? 여기가 십이고요. 여기가 네모가 된다는 거. 그래서 이 십이 나타내는 삼각형은 이 길이가 아니다. 이 길이는 삼각형도 아닙니다. 삼각형 전체 길이를 갖고 와야 된다. 됐나요? 됐죠?